피크 샤워 텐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샤워 텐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예, 그 피크 팔콘 프로 측면에 레일이 있기 때문에 레일을 이용해서 붙일 수 있고, 뭐 다른 루프탑 텐트를 사용하시더라도 매장에 오시면은 예, 저희가 응용해서 장착해 드릴 수 있습니다. 샤워 텐트라고 하는데 두 가지 기능이 있어요. 샤워로 쓰시고요, 아니면 화장실로도 이용합니다. 제가 봐서는 샤워실보다는 화장실로 더 많이 이용하시는 것 같아요. 오지 캠핑을 많이 가시는데 이제 차박 캠핑이라고 하죠. 뭐 산에도 가시고 강에도 가시고 여러 가지 하시는데 이제 화장실 같은 게 좀 불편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얘를 펼쳐 가지고 이제 간이 화장실 인터넷에 많이 팔거든요. 예, 이용해서 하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화장실이 저기서 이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 중간에 자다가 화장실 가고 싶을 때 좀 귀찮거든요. 근데 여기에 펼쳐져 있으면 뭐 애기나 저나 이렇게 간이 화장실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실제 편하더라고요. 펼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펼치고, 이렇게 펼칩니다. 펼치고, 펼치면 이런 천들이 나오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예, 프레임이 있습니다. 프레임이 나오고 얘들을 바깥으로 펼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펼치시고 이렇게 펼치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 사각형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예. 줄을 당겨서 높이는 차마다 다르기 때문에 필요하신 높이만큼 당겨서 만드시면 돼요. 그리고 저는 이제 화장실 말씀드렸는데 바닷가 같은 데 가셔가지고 샤워장 가시면은 줄 많이 쓰셔야 되잖아요. 그때 이거 하나 있고, 뭐 데이탱크나 이런 거 물통 많으니까 그 샤워하시고, 특히 애들, 예, 애기 있는 집들, 이런 집들 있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옷 갈아입기도 좋고 샤워하기도 좋고 활용도는 많은 것 같아요. 예. 이쪽 부분은 지금 뻥 뚫려 있거든요. 뻥 뚫려 있는데, 예, 요 커버를 여기 원단 한 개 더 있는 건 뭐냐 하면 위에도 덮을 수 있게 돼 있어요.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 보시면 벨크로가 있습니다. 벨크로 이쪽도 있고 이쪽도 벨크로가 있어요. 예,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해서 완전히 밀봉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제껴서 예, 답답하시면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위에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혹시나 비 때문에 그런가? 이쪽으로 열어 가지고 들어가셨다가 샤워를 하실 때는 예, 지퍼 내려서 샤워하시면 돼요. 예.
네, 화장실 샤워 텐트 말고도 예, 옷 갈아입기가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속옷이나 휴대폰 놔두고 각종 뭐 열쇠 놔두고요. 옷 이렇게 올려두고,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고리가 되어 있는데 이 고리를 이용해서 pack down 하시면 바람 불 때 좀 좋을 것 같아요. 예, 피크사에서 나오는 샤워 텐트 한번 보여드렸고요. 자세한 내용은 대구 캠핑 리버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